유월 십삼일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였더라면 어찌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가게 하였으리요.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도다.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라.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이니 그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라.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놓인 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이로다. 또한 그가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이 피하던 반석이 어디 있느냐. 그들의 제물의 기름을 먹고 그들의 전제의 제물인 포도주를 마시던 자들이 일어나 너희를 돕게 하고 너희를 위해 피난처가 되게 하라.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이는 내가 하늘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살리라 하였노라. 내가 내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이 정의를 붙들고 내 대적들에게 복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할 것이라. 내 화살이 피에 취하게 하고 내 칼이 그 고기를 삼키게 하리니 곧 피살자와 포로된 자의 피요 대적의 우두머리의 머리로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뜨거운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단지 그분의 능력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마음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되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첫째, 진노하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죄인을 향해 진노하시고 때로 주의 백성을 향해서도 진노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 곳곳에 백성을 향한 주님의 거룩한 진노와 한탄이 많이 나옵니다. 언어는 거칠어도 그 안에 담긴 마음은 뜨겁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둘째, 불쌍히 여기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우리를 향한 긍휼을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은 언제나 따뜻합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강도 만난 자를 향해 사마리아인이 바라던 그 긍휼의 눈빛처럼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긍휼히 바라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결코 미워하지 않으시고 그저 긍휼히 여기십니다. 셋째, 대가를 치르는 사랑입니다. 사십삼 절은 백성의 죄를 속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결단이 결국 예수님의 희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은 우리를 위해 기꺼이 대가를 치르십니다. 그 사랑이 있기에 오늘 우리가 생명을 누리고 존귀한 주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모든 언어에는 우리를 향한 사랑이 배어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행복하고 우리도 주를 사랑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